안녕하세요. 서울문화재단 일 인 일 악기 캠페인 홍보대사 크리스티안 부르고스입니다. 요즘 저랑 가장 친한 친구는 바로 이 친구예요. 해금이라고 하는데 아직도 잘 못해요, 사실. 그래도 한음 한음 소리를 내보고 멜로디까지 완성해보고 그럴 때마다 정말 느껴지는 뿌듯함이 정말 좋더라고요. 악기와 함께하면 얻을 수 있는 게 너무 많아요. 즐거움도 많이 얻을 수 있고요. 그리고 세상도 바꿀 수 있습니다. 파라과이 쓰레기 마을 카테우라. 이곳 아이들은 쓰레기로 만든 악기로 오케스트라를 만들어서 현재는 음악을 전파하기 시작했습니다. 카테우라 재활용 오케스트라와 함께하는 일 인 일 악기 콘서트, 저와 함께 만나보실래요? 구월 십팔 일 월요일 저녁 일곱 시 광화문 케이티 스퀘어 드림홀에서 만나요. 누구나 예술가가 되는 그날까지 예술하자. Let's Art!